오늘 갑자기 엄청나게 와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송 보셨던 분이신가요?
아, 전 계속 방송 보고 있었어요.
왜요?
시원님 방송 좋아해가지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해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주세요.
제가 이제 전차대대 통신병으로 갔는데 각 초소마다 전화를 이제 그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통실, 지통실! 여기는 윤시원! 그렇게 지통실은 사라졌습니다. 자, 다음 분 모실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좋아요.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겁니까?
조교로 이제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생겼던 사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요.
천천히 시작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교육대 조교로 들어간 지 한 달쯤 됐을 때 생긴 사건이고요. 조교들은 다들 알다시피 분대장 직책을 무조건 달게 돼 있어요. 이등병이든 일병이든 분대장 직급들은 당직 근무가 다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등병이라서 당직을 안 서가지고 계속 잘 수 있었는데 바로 제 맞선임인 일병분께서 밤마다 어디를 다녀오시더라고요. 다음날도 다다음날도 계속 다녀오시고 교육하는데 계속 멍을 때리시는 거예요. 교육할 때나 일상 일과할 때나 낮에 멍 때리고 하다 보니까 선임들한테 털리고 이렇게 하는 게 일상이었어요. 2주인가 3주인가? 이제 마지막 교육 간다고 이제 그 일병이 당직날이었었어요. 근데 제가 막내라 가지고 물이나 다 챙겨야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다 못 챙겨가지고 다시 교육대 생활관으로 들어가서 물이랑 다 챙기고 교보재는 그분한테 물어보려고 찾으러 갔었는데 아무래도 안 보여가지고 그 행정반 간부님들한테 물어보니까 샤워하고 이제 잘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샤워실에 찾으러 갔는데 몇 번을 불러도 답이 없는 거예요. 물은 틀어져 있는데 털리든가 말든가 일단 저는 챙겨야 되니까 문을 열었죠. 저는 그때 뭐 목소리나 이런 게 안 나오고 겁부터 났었어요. 원래 귀신이나 이런 거 아예 안 믿고 생활했던 사람이라서 정신 차리고 다시 문을 열었는데 목을 매달아 자살을 한 거예요. 그거 보고 놀래서 뒷걸음질 치면서 큰 소리가 너무 컸는지 행정반에 있던 사람들이 다 뛰어와서 봤는데 그 후로는 저는 기억이 아예 안 났어요. 그때 진짜 되게 놀란 게 사람 혀가 그렇게 긴지는 몰랐어요. 이거는 실제 TV에도 나왔던 사건이고 이 부대 이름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와, 대박이네.
원TV에 나왔던 사건이 2011년인가 아마 나왔을 거예요.
네. 근데 지금 괜찮으세요? 4, 5년 전이면 아직도 트라우마가 좀 클 텐데.
4, 5년이 아니죠. <laughs> 엄청 오래 지났는데?
아, 엄청 오래전이.
10년이 지난 거죠?
거의 이분은 실화를 이렇게 얘기해 주신 거니까 다른 분도 실화.
네, 진짜 실화예요.
아이고. 그래도 안 다치고 전역해서 다행이네요, 진짜로. 아무튼 이렇게 또 그 이야기 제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것 때문에 또 이렇게 연락을 주셨습니까?
유명해서 혹시 아실 수도 있는데 혹시 귀신 보는 훈련병이라고.
네. 전 몰라요. 저는 무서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laughs> 저 무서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좋아요. 우리 썰 한번 그냥 진득거니 한번 물어봅시다.
이거는 저도 전해 들은 얘기인데 그 예전에는 군대 가기 싫은 사람들은 머리 빡빡 밀고 군대 들어가서 저 귀신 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든 빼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 예시로 이제 50번 훈련생이라고 할게요. 이제 50번 훈련생도 마찬가지로 귀신을 봅니다 이렇게 했는데, 아, 또 군대 빼고 싶어서 그렇겠지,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대요. 그러다가 이제 그 사람이 1소되었는데 1번부터 뭐 300번까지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계속 50번부터 안 나가길래 조교가 뛰어와서 50번 훈련병 지금 뭐합니까? 지금 빨리 가십시오. 뒤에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저기 물자 창고에 혁띠 그걸로 목 매달고 있는 사람이 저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얘가 헛소리 하나 보다. 어디가 군대 빼고 싶은가 보다. 빨리 가십시오. 그런 거 없습니다. 하고 보내고 또 다른 창고에 저기에 구석에서 흐느끼고 있는 훈련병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행정보급관이라고 하는 부대의 어머니라고 하시는 분에게 가서 아, 행정보급관님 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50번 훈련병 기억나십니까? 그러니까 아, 그 귀신 보는 훈련병 중 한 명, 그 훈련병이 좀 유독 많이 보는 것 같다. 웃으면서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데 중간에 방금 뭐 어디라고? 그러니까 아, 그 물자 창고에서 군용 벨트로 뭐 목을 매달고 있다나? 이러면서 하니까 보급관님이 잠깐만 기다려봐 하고 30분 정도 있다가 자료를 찾아오는 겁니다. 물자 창고에 딱 3년 전에 목 매달고 죽은 훈련병이 있다고. 그러고 자료를 조금씩 찾아보니까 생활관 뒤쪽에 나무에도 어떤 사람 목 매달고 있었고 그 훈련병 말 좀 맞는 것 같은데 예사롭지 않다 싶어가지고 지켜보는 중에 훈련을 보통 한 5주 정도 하는데 그 중에 거의 마지막 주차 다 돼갈 때쯤에 야간 사격이라는 걸 해요. 기존의 사격장에 불을 끄고 쏘는 게 이제 말 그대로 야간 사격, 밤에 하는 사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50번 훈련병 차례가 돼서 그때부터 50번 훈련병이 손을 엄청 벌벌 떨면서 막 혹시 얘가 또 뭘 보나 싶은데 그때 갑자기 보급관님이 등을 탁 치면서 야, 네가 귀신 보는 훈련병이라며 하고 등을 탁 쳤는데 그 순간 기절을 합니다. 뒤를 돌려봤더니 개거품을 물고 흰자가 보이게 이렇게 기절을 한 상태여서 다른 대대로 이제 입원을 시키는데 이제 한 2, 3일 정도 지나서 깨어났는데 그 2, 3일 동안 얼마나 긴장을 했으면 내가 쳤을 때 이렇게 됐을까? 깼다는 소리를 듣고 그 부대의 의무실로 갑니다. 진짜 내가 너무 미안하다 하면서 그러다가 한 초저녁쯤 됐을 때 처음으로 딱 50번 훈련병이 보급관님 살려주십시오 하고 그때부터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야간 사격을 할 때 그 50번 훈련병이 봤을 때 한 2, 300명의 귀신들이 다리는 없고 목이 떨어져 있고 목이 떨어졌는데 손으로 받치면서 막 삐걱삐걱 걸어가는데 그 50번 훈련병도 너무 무서워가지고 손을 떨고 불이 꺼지는 순간 눈을 감으려고 했는데 행정보급관님이 등을 치면서 네가 귀신 보는 훈련병이라며 하자마자 그 2, 300명이 되는 귀신들이 전부 다 몸을 자기 쪽으로 돌려서 자기를 다 쳐다봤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 끝입니다.
아, 네. 오, 거의 무당급인데.
이게 소문으로는 그 훈련병이 훈련을 다 받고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뭐 무당한다는 말도 있고 뭐 그러니까 물론 저도 듣는 소리라서 막 타고 타고 전해지는 얘기들이 좀 있잖아요.
오, 음.
그러다 보니까 막 그런 썰도 많고.
아, 근데 진짜 그 군부대는 그런 이야기들이 그 또 듣는 재미도 있고 또 이런 이야기 부분에서도 정말 아, 많은 사람들이 사고가 일어나니까 충분히 그러지 않을까도 생각을 해요.
네, 그죠, 그죠.
귀신 보는 훈련 얘기 재밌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래요. 우리 그 뭐야. 아, 아무튼 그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제보해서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 있을 때 또 뵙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